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컬러 힐링 인문학 3강을 함께할 한지훈입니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세 가지 컬러를 나눠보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 집콕 때문에 스트레스가 엄청나시죠? 이렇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때는 여러 가지 활동들을 하고 싶지만 우리가 제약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그때 컬러를 잘 활용하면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푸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특별히 세 가지 컬러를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빨강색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컬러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선 우리가 컬러를 어떻게 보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잠깐 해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보셨던 컬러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으신가요? 저는 이 사진을 제가 직접 찍어온 사진인데요. 작년에 12월 31일 마지막으로 지는 태양의 모습입니다. 이 태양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참 아쉬운 표정을 지으면서 또한 그 아름다운 광경에 사람들이 많이 감탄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저 또한 이 풍경을 보면서 참 많은 감상에 젖었습니다. 그런데 이 시간은요, 우리가 컬러를 잃어버리기 전, 바로 그 직전의 시간이라는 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물건을 보는 거, 어떤 컬러를 볼 때 빛이 없다면 어떤 컬러도 볼 수가 없어요. 지금 이렇게 보이는 석양이 있는 하늘이 태양이 이렇게 떨어지다 보면은 바로 이제 밤이 되면 우리는 그 컬러를 볼 수 없죠. 다음 사진을 한번 보실까요? 태양이 만들어내는 이 컬러의 다양한 톤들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이런 컬러를 볼 때마다 우리에게 시각이 있고 컬러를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렇게 우리가 빛이 있기 때문에 컬러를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특히 이번에 제가 준비한 세 가지 컬러는 빛의 세 가지 기본 색이기도 합니다. 자, 첫 번째 빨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빨강은요, 모든 문화가 공유했던 가장 첫 번째 컬러입니다. 즉, 컬러를 나이 순대로 쫙 배열하면 아마 1등이 빨강이겠죠. 그만큼 컬러의 역사는 거의 인류의 역사와 같이 시작됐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최초의 인간 아담은 흙으로 만들어졌다고 하잖아요. 그 아담의 어원에서 그 담이 빨강, 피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사람의 인류의 역사와 또 컬러는 또 빨강색이 함께 했다라는 거를 이 어원으로도 알 수 있으시겠죠.
사람들은요, 거의 10만 년 전부터 스스로를 장식하기 시작했다라고 해요. 거의 우리가 나를 꾸미고자 하는 것들은 기본 우리 사람의 욕구, 기본 욕구인 것 같은데요. 아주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요즘은 우리가 메이크업도 하고 여러 가지 컬러의 옷도 바꿔 입을 수 있지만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흙을 개어서 얼굴에 이렇게 발랐다고 해요. 그래서 그 흙들이 많이 발견되고 또 역사적으로 언급되기도 하죠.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이 동굴벽화에서도 볼 수 있듯이 사람들은 무언가 나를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욕구를 자연을 통해서 나를 표현했다라고 해요. 여기에서 쓰여진 이런 컬러들도 다 자연의 소재입니다. 여기서도 빨강색을 발견하실 수 있으신가요? 보이시죠? 빨강에 대한 이야기 중에 또 한 가지 역사적인 이야기가 있는데요. 영국의 1197년 그때는요, 이 컬러가 왕족의 컬러라고 해요. 이때 쓰였던 컬러는 스칼렛이라는 컬러인데요. 이 빨강색은 연지벌레로 만들어졌는데 그게 너무 귀하고 공정이 어려워서 일반 서민들은 이 빨강색을 꿈도 못 꿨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빨강색을 일반 사람들이 쓰는 게 싫기 때문에 이 리처드 1세는 백성들은 회색 옷만 입어라 이렇게 명령을 했다고 해요. 억울하긴 했겠지만 그때는 사실 백성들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고 해요. 빨강색 염료를 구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요즘은 우리가 원하는 어떤 컬러도 입을 수 있는 세상에 있다라는 게, 특히 빨간 옷도 마음껏 입을 수 있다라는 게 참 행복하지 않으신가요? 이런 컬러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인도 네팔에서는요, 색의 축제라고 하는 홀리 축제가 있다고 해요. 봄이 되면 봄이 옴을 알리고 또 감사하는 그런 축제를 여는데요. 이땐 사람들이 온갖 물감을 다 풀어서 몸에 다 바르고 서로 던지고 물감 폭죽을 터트리고 이러고 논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나의 스트레스도 풀고 혹시 내가 미워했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물감을 던지면서 감정을 이렇게 스트레스를 풀기도 하고 또 화해로 하고 소통하는 그런 장이 된다라고 해요. 저도 인도 여행을 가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한 12월, 1월 사이였어요. 봄쯤에 갔으면 저도 이 홀리 축제에 참석할 수 있었을 텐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저도 한번 참석해보고 싶어요. 인도의 레드를 한번 볼까요? 인도에서는요, 결혼식을 할 때 특히 빨강색이 많이 쓰인다고 해요. 인도에서 여행할 때 실제로 저도 이 빈디가 신기해서 많이 붙이고 다녔었거든요. 이렇게 빨강색 물감을 가지고 이렇게 그리기도 하고요. 또 붙이고 다니기도 합니다. 이 빨강색은 인도에서는요, 생식력과 에너지를 상징한다고 해요. 그래서 특히 결혼식 날 신부들이 많이 몸에 치장할 때 썼다고 합니다.
중국 하면 또 빨강색 아닌가요? 중국에서 빨강색은요, 축하와 기쁨, 또 행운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어떤 에너지, 성적인 에너지를 의미한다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신랑 신부가 둘 다 빨강색 옷을 입고 있죠. 그리고 중국에서 빨강색 봉투 많이 보셨죠? 돈봉투에 빨강색 돈봉투를 쓰면 돈이 많이 들어온다라는 그런 또 믿음이 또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가끔 빨강색 돈봉투를 쓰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무대 집중도를 높이는 빨강색 좌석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가 극장을 가거나 음악회를 가거나 보면 대부분 좌석이 빨강색인데요. 이 무대 앞을 두고 좌석을 빨강색을 쓰는 이유가 빨강색이 사람들의 집중력을 높인다고 해요. 그래서 앉아있는 사람들이 무대를 중심으로 시선을 고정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빨강색 좌석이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자, 이제 빨강색 이야기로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빨강색에 대한 또 단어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요. 러시아의 붉은 광장 가보신 분 있으신가요? 저는 러시아는 못 가봤는데요. 이 붉은 광장의 붉은이란 뜻이요, 크라스나야라고 하는데 이 말은 옛날에 고어로 아름다운 이라는 뜻이었대요. 그래서 이 붉은 광장은 아름다운 광장을 뜻한다고 합니다. 붉은이라는 말이 참 아름답다라고 생각하니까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아름다운 여성들이 생각나시나요? 실제로 빨강색은 여성미를 북돋아주는, 여성미를 강조해주는 컬러이기도 해요. 여러분들 중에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빨강색 립스틱이나 빨강색 옷 혹은 빨강색 구두 중에 하나 가지고 계신가요? 하나 정도는 아마 누구나 가지고 계실 거예요. 내 기분이 조금 처지거나 혹은 내가 좀 더 돋보이고 싶을 때, 그럴 때 빨강색을 쓰시면 훨씬 도움이 되고요. 실제로 남성들이 여성들을 볼 때 매력을 느끼는 컬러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데이트하시거나 만남이 있으실 때 빨강색을 전략적으로 잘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빨강색은요, 역동적이고 또 쾌활하고 긍정적인 이미지를 준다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내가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야, 나는 되게 활동적인 사람이야, 이런 걸 보여주고 싶으실 때도 빨강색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이 수업을 준비하면서 빨강색 옷을 입자니 너무 옷이 튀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저는 이렇게 빨강색 액세서리를 조금 준비해봤는데요. 어떻게 좀 보이시나요? 네, 저도 지금 에너지를 북돋아서 이 남은 수업들을 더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강색은요, 또 한편 금기 컬러인 적이 있었어요. 중세시대에 특히 이 빨강색은 어떤 성적인 행위라던가 부정한 행위를 뜻하는, 상징하는 그런 컬러이기 때문에 금기시되는 컬러이기도 했습니다. 주홍글씨, 너새니얼 호손의 주홍글씨라는 소설 읽어보셨어요? 이 주홍글씨는 지금까지도 쓰이는 단어로 과거에 저지른 잘못을 이야기하는 어떤 죄를 뜻하는 그런 단어로 쓰이고 있기도 합니다. 기회가 되시면 이 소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요즘 시간이 많으니까 책 읽기 참 좋은 시기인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이번에는 컬러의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색채는요, 사람의 마음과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내가 갑자기 어떤 컬러가 땡기는 경우나 혹은 내가 어떤 가지고 있는 컬러의 에너지의 특징적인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색의 심리에 대한 부분들 잠깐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빨강색 좋아하는 분 있으신가요? 혹은 빨강색이 싫은 분이 있으신가요? 내가 어떤 색을 보고 나서 그 색에 대해서 긍정적인 느낌을 받는지 부정적인 느낌을 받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심리를 또 혹은 요즘 기분이 어떤지 요즘 상태를 알아볼 수도 있다라고 해요. 여기 보시면 지금 이쪽에 제가 위쪽에 있는 글씨들을 좀 긍정적인 단어를 좀 넣어봤어요. 빨강색이 긍정적일 때는요, 정열이 넘치고요. 또 어떤 애정이 넘치고 생명력이 또 가득합니다. 마음의 기쁨이 가득하고요. 또 성격적으로는요, 이 빨강색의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은 현실적이기도 하고 직설적이기도 해요. 그리고 매우 매우 액티브하고 활동적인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냥 빨강색 생각만 하셔도 무언가 막 뛰어나갈 것 같고 막 튀어올릴 것 같고 그러지 않나요? 빨강색은 아주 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컬러고요. 근데 만약에 빨강색이 부정적으로 느껴질 때는 어떨 때일까요? 빨강색이 부정적으로 느껴질 때는요, 내가 뭔가 표현하지 못한 어떤 감정, 그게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라던가 내가 분노를 느끼고 있을 때 빨강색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오곤 합니다. 그리고 어떤 위험한 상황을 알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위험에 대한 컬러를 디자인계에서 많이 쓰고 있죠. 그리고 어떤 잔혹함이나 어떤 흥분된 상태에서 이 빨강색이 부정적으로 올라오기도 해요. 그리고 빨강색의 에너지가 부정적으로 활용이 된다면 화를 참지 못하거나 혹은 내 중심적으로 모든 것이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성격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빨강색이 부정적으로 느껴질 때 또 어떤 단어들이 생각나시나요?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요. 아까 제가 주홍글씨 말씀드렸죠? 주홍글씨는 어떤 그런 죄를 이야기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 그런 죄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분노. 막 분노, 화가 나면 막 속에서 열불이 나듯이 막 뭔가 뜨거운 거를 느끼지 않으시나요? 그런 분노, 또 권력, 내가 무언가 갖고자 하는 것, 그런 어떤 욕심, 또 욕망, 그리고 공격적인 성향도 빨강색에서 많이 보이기도 하고요. 부정적으로 보일 때는요. 그리고 어떤 비열함, 또 중세에는 특히 이거를 악마의 컬러라고도 이야기했다라고 해요. 이 컬러를 나에게 도움이 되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걸 컬러 테라피의 효과라고도 하는데요. 빨강색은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빨강색이 보여주는 그 느낌 자체로 빨강색은 에너지가 매우 강한 컬러입니다. 그래서 빨강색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냐면 에너지가 굉장히 부족하신 분, 그리고 의욕이 너무 떨어지시는 분, 요즘 여러분 신체 활동 너무 저하되지 않으시나요? 거의 숨만 쉬고 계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런 분들, 그러다 보면 점점 내 신체 에너지가 떨어지고 그러다 보면 기분도 처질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에너지를 업해줄 수 있는 컬러가 바로 빨강색입니다. 그래서 이 빨강색은요, 활력을 주고 또 에너지를 주기도 하고요. 어떤 의지력, 결단력을 주기도 하고 활동성을 촉진시켜주는 컬러예요. 그리고 신체적으로는 이 빨강색이 아주 미세하겠지만 혈압을 상승시켜주는 효과도 있고요. 또 혈액순환을 촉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빨강색의 이 강한 에너지가 감각신경을 자극하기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뭔가 신체 에너지가 지금 너무 많이 떨어져 있다거나 많이 처져 있으신 분들은 특히 빨강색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빨강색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저는 빨강색 바지가 있어요. 지금 좀 작아서 못 입는데 이제 코로나 끝나면 이제 운동해야죠, 그쵸? 빨강색 바지. 근데 생각보다 사실은 이렇게 빨강색을 의상으로 시도하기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왜냐면 눈에 너무 튀잖아요. 그래서 눈에 띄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특히 빨강색 옷을 좀 부담스러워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럴 경우에는요, 액세서리도 괜찮아요. 가방이라던가 혹은 빨강색 운동화, 빨강색 구두 이런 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머플러 같은 것도 기분 전환하기에 참 좋습니다. 그리고 컬러푸드 들어보셨나요? 빨강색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빨강색을 띤 음식들을 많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석류도 굉장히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죠. 특히 여성성을 강화해주고 여성들에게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 아주 유명해서요. 기회 되시면 석류도 많이 드셔보시면 좋겠어요. 빨강색을 만약에 옷으로 활용하시고 싶으신 분들 중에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빨강색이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시뻘건 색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마다 어울리는 컬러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요. 빨강색이 이렇게 아주 선명한 빨강색도 있지만요. 점점 점점 파스텔 톤으로 가면서 밝아지는 빨강색도 있고요. 그리고 회색이 좀 섞이면서 부드러워 보이는 빨강색도 있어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으셨나요? 여러분 혹시 퍼스널 컬러에 관심 많으신 분 계세요? 퍼스널 컬러를 좀 많이 아시는 분이라면 아, 나에게 어울리는 빨강색은 여기 있는데 하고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 빨강색 원색에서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만약에 이 빨강색이 너무 부담된다면 나에게 어울리는 빨강색 계통의 톤을 이렇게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내가 빨강색을 패션에서 좀 부담스럽지 않게 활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또 여러분 푸드 테라피 들어보셨나요? 음식으로 건강을 찾는 거. 근데 사실 이거는 음식으로 건강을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이 리서치를 했는데요. 사람들이 가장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매운 음식, 빨강색 음식을 많이 주문하는 날이요, 월요일이라고 합니다. 신기하죠? 이제 배달 앱에서 리서치를 한 것 같은데요. 사람들이 왜 월요일에 불타는 맛, 매운맛을 먹을까요? 쉬다가 갑자기 일하려니까 짜증나는 거죠. 그 월요일이 너무 그냥 스트레스 그 자체가, 나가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그날 저녁에는 사람들이 술도 많이 마신다고 하고요. 그래서 그 스트레스를 더 자극적인 걸로 누르려고 훨씬 더 매운 음식으로 내 몸을 이렇게 채워준다라고 합니다. 근데 너무 매운 음식은 또 위에 안 좋으니까 적당히 잘 드셔야 되겠죠. 이번에는 예술가와 빨강색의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그림 그리는 화가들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할 건데 예술가들에게는 어떤 게 정말 중요했을까요? 네, 물감입니다. 그림을 그릴 때 어떤 물감을 쓰느냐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컬러를 잘 표현할 수 있는지 아니면 싼 물감을 써서 색이 마음에 안 들던지 이런 것들에 굉장히 민감했다라고 해요. 근데 이 예술가들에게 빨강색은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미술가 전에 음악가 한 분만 얘기를 하면요. 바그너 아시죠? 바그너는 교향곡을 작곡할 때 항상 빨강색 방에서 작업을 했다라고 해요. 그 당시에 빨강색 방이 있었다라는 것도 좀 신기한데요. 굉장히 컬러의 조예가 깊으셨나 봐요. 아마 빨강색 방에서 내가 작업을 하면 에너지가 샘솟는 거를 느껴서 빨강색 방에서 교향곡 작곡을 하지 않았을까요? 또 교향곡은 엄청 기니까 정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바그너의 빨간 방은 참 유명한 일화이기도 합니다. 앙리 마티스의 빨간 작업실이라는 작품 여러분 아시죠? 되게 유명한 작품인데요. 이 앙리 마티스도 이 빨강색을 이 그림에서 활용을 하면서 이 작업실에서 내가 뿜고자 하는 열정 이런 것들을 표현한 것 같지 않으신가요?
이런 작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때는 그 작가가 그 당시에 어떤 생각으로 이거를 표현했는지도 중요하지만요. 무엇보다 저는 이 작품을 감상하는 여러분들의 생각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작품에서 어떤 걸 느끼는지 그런 것들을 중심으로 먼저 감상을 하시되 편하게 그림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그림을 분석하는 시간은 아니고 즐기는 시간이니까요. 미국 내셔널 갤러리에서 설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질문은 이거였어요. 누군가의 그림을 보고 눈물을 흘려본 적이 있는가? 라는 질문이었어요. 근데 사람들은 yes라고 했을까요? no라고 했을까요? 당연히 yes겠죠. 네, no면은 얘기를 안 했겠죠. 그쵸? 네, yes인데 그러면 누구의 그림을 보고 눈물을 흘렸냐 물어봤겠죠. 누굴까요? 여러분 혹시 생각나는 작가 있으세요? 바로 마크 로스코입니다. 마크 로스코의 그림을 본 사람들이 눈물을 많이 흘렸다고 해요. 마크 로스코 작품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마크 로스코 이야기를 하기 전에 미국의 추상표현주의를 잠깐만 말씀을 드릴게요. 미국은 추상표현주의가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었다고 합니다. 하나는 뜨거운 추상, 하나는 차가운 추상인데요. 마크 로스코는 차가운 추상표현주의 작가에 속했고요. 뜨거운 추상에는 누가 있을까요? 잭슨 폴록이나 윌렘 드 쿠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잭슨 폴록은 너무 유명해서 다 아시죠? 이렇게 물감을 흩뿌리면서 작업하는 그런 화가였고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느낌이 정말 다르지 않나요? 왼쪽에 뜨거운 추상과 오른쪽에 차가운 추상이 정말 다른 것처럼 차가운 색면 추상 화가는 마크 로스코와 바넷 뉴먼이 있었는데요. 컬러 자체만으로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는 화가였어요. 즉 색채 심리와도 아주 깊은 관련이 있는 화가죠. 색채로 나의 감정을 표현하는 그런 아주 화가로 유명한 이 두 화가가 있습니다. 컬러로 감정을 표현한 이 작가 중에서 이 두 작가의 특징은 뭐냐면요. 어떤 아름다움, 그림을 통해서 미의 관점보다는 숭고함을 중시했다라고 합니다. 숭고함에 대한 그런 의미를 특히 깊이 되새기고 그 숭고함을 사람들이 많이 느끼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마크 로스코는 이렇게 말을 했다라고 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는 색과 형태의 관계 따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비극, 황홀경, 운명, 이런 인간의 근본적인 감정을 표현하고 싶을 뿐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참 이상하지 않아요? 색면 추상 화가면 분명히 색을 중심으로 어떤 색의 의미라던가 상징성을 부여해서 나는 이 빨강색에서 이런 거를 이야기했습니다 라고 얘기할 만한데요. 마크 로스코는 거기에 관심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마크 로스코는 작품을 만들 때마다 항상 생각한 게 관객과의 소통을 되게 중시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느낀 이 감정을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관객들이 이것을 느끼고자 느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마크 로스코의 이런 컬러풀한 작업들 중에는 제목이 없습니다. 다 무제예요. 그 말은 이 그림을 보고 여러분이 스스로 느껴보세요 라고 작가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작품을 볼 때 틀에 갇히지 말고 이 작가는 왜 이렇게 그렸을까 너무 궁금해하시기 전에 나는 그 작품에서 어떤 걸 느끼는지 생각하시는 거 마크 로스코가 얘기해주고 있죠. 저는 전시를 다녀왔었어요. 이게 한국에서 2015년도에 전시를 했었는데요. 이때 엄청나게 많은 한국 사람들이, 한국이니까 한국 사람들이죠. 사람들이 방문을 했다라고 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 그림을 보면서 눈물을 흘린 관객들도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저는 눈물을 흘렸을까요? 저는 눈물을 흘리진 않았으나 엄청나게 감동을 했습니다. 이 마크 로스코의 그 그림은 정말 되게 심플한 것 같지만 그 색의 깊이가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아주 감명 깊게 봤던 전시였습니다. 마크 로스코의 대표 작품 중에 하나만 보고 넘어갈게요. 사진을 제가 많이 올릴 수가 없어서 한 작품만 가지고 왔는데요. 이 빨강색 어떤 걸 느끼시나요? 보는 사람마다 분명히 느끼는 게 다를 거예요. 이 작품은요, 마크 로스코가 자살로 생을 마감하기 전에 그린 마지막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듣다 보니까 이게 빨강색이 막 피가 생각나시나요? 뭔가 좀 약간 호러 버전으로 갑자기 넘어가나요? 저는 이 빨강색에서 두 가지가 같이 느껴져요. 어떤 삶과 죽음. 죽음이라는 거를 생각하면 어떤 자살할 때 우리가 어떤 그런 색, 이런 피의 색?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빨강색에는요, 삶에 대한 의지, 어떤 열정, 이런 것들을 저는 훨씬 더 강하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죽음 앞에서 내 삶에 대한 어떤 강한 의지를 이 캔버스 안에 가득 채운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빨강색에서 강한 열정, 삶에 대한 의지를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미국의 화가 바넷 뉴먼은요, 빨강색으로 초자연적인 감정을 표현하는 색으로 썼다라고 합니다. 자, 바넷 뉴먼의 작품을 한번 보실까요? 마크 로스코의 작품과 달리 조금 더 디자인적인 요소가 느껴지죠? 조금 더 딱딱한 느낌이 드시나요? 미국의 화가 바넷 뉴먼은요, 빨강색을 어떤 감정을 표현했냐면 초자연적인 감정을 표현하고자 했다라고 해요. 뉴먼의 대표작인데요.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요, 캔버스 위아래를 가로지르는 이런 수직선이 보이시나요?
뉴먼은 이 수직선을요, 지퍼라고 불렀다고 해요. 지퍼, 우리가 위아래로 내리는 지퍼 있죠. 이 수직선은 무슨 역할을 했을까요? 그냥 이 배경에 빨강색만 잔뜩 칠해져 있다라면은 그냥 빨강색만 보였을 텐데 이 두 선이 있음으로써 이 빨강색이 조금 더 강조되는 효과를 줬다라고 합니다. 그쵸? 여러분들도 보시니까 이 밝은 색의 선과 어두운 색의 선 주변에 빨강색이 좀 더 눈에 확 띄지 않으시나요? 그런데 뉴먼이 왜 이렇게 빨강색을 사용했을까요? 그때는 이 뉴먼은요, 관객이 커다란 빨간색 그림 앞에서 두려운 감정, 벅찬 감동을 동시에 느끼기를 바랬다고 해요. 여러분 어떠세요? 이 그림에서 두려운 감정과 벅찬 감동을 동시에 느끼시나요? 아마 그 두 가지 감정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두 선을 이렇게 넣은 게 아닐까 합니다. 그런데 정답은 없어요. 바넷 뉴먼이 이렇게 의도를 했지만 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이 빨강색에서 느끼는 감정을 그대로 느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간단하게 그림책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그림책으로 만나는 빨강색. 그림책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림책은 이미지 인문학으로 하기에 정말 좋은 소재인 것 같아요. 그림책 하면은 아유 애들이나 보는 거지 뭘 어른이 그림책을 봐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여러분이 그림책의 세계에 빠지시다 보면 아마 그런 말은 쏙 들어갈 겁니다. 그림책이 아이만을 위한 책이 아니라는 거를 이 그림책의 어떤 예술성, 또 그림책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에 여러분들이 빠져드시다 보면 이제 그림책을 막 하나둘씩 사 모으는 일이 생기실 수도 있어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두 가지 책은요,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하나는 제가 영어 버전이랑 한국어 버전이 있는데요. 한국어 버전은 거리에 핀 꽃이라는 책이에요. 이 그림책은요, 글이 없는 그림만 있는 그림책입니다. 제가 막 그림을 다 보여드리고 읽어드리고 싶은데 이게 방송이라 몇 페이지만 소개드리면서 책 소개 정도로 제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보이시는 책은요, 왼쪽이 영어 버전이고 오른쪽이 한국어 버전이에요. 그래서 Sidewalk Flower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국말로는 거리에 핀 꽃이라는 책입니다. 여기에는 빨간색 옷을 입은 아이가 나와요. 옆에 있는 남자는 아마 아빠 같죠? 아빠는 매우 바쁘고 표정이 없어요. 그리고 어딘가로 가느라 계속 바쁜데 이 아이는 막 세상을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관찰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컬러가 필요하다라고 느끼는 곳에 선물을 하기도 하고요. 컬러를 발견해서 그 컬러를 가지고 가기도 해요. 그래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어떤 아이에 대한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걸 보면 컬러가 세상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구나 라는 걸 아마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처음에는 흑백으로 시작하지만 아이가 컬러를 모으고 또 컬러를 선물하면서 세상은 점점 컬러를 찾아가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페이지가 될 때쯤에는 점점 페이지가 컬러풀해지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아이가 집으로 돌아와서 엄마에게도 선물을 주고 또 동생들에게도 여기 꽃 꽂은 거 보이시죠? 꽃도 꽂아주고 또다시 아이는 어디론가 가죠? 아마 또 다른 컬러를 찾으러 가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 머리를 비우고 그냥 빨강색으로 그려진 예쁜 그림 보고 싶다 하시면 이 그림책 꼭 추천드립니다. 시간 나실 때 도서관 가실 수 있게 되면 한번 꼭 보시길 바래요. 두 번째 책은 In My Heart라는 책인데요. 몰리뱅의 책이에요. 한국말로는 엄마 가슴속엔 언제나 내가 있단다 라는 제목으로 나와 있는 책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영어로 또 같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책이 약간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이 책의 특징은 보시는 것처럼 알파벳을 활용을 해서 글을 만들거든요. 원서에서 보시면 이 W라는 글씨를 활용을 해서 이렇게 글씨를 같이 만들어내는데 이게 한국말로 제작되면서 이렇게 글씨 따로 글 따로 이렇게 가는 아쉬움이 좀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 책은 너무 좋은 게요. 주제를 너무 잘 표현하고 있어요. 특히 이 빨강색에서 느껴지는 엄마의 사랑 보이시나요? 엄마가 어디를 가든 항상 나는 널 생각하고 있어 라는 주제가 핵심 메시지거든요. 이 책을 소개할 때는 물론 영유아를 위한 책이라고도 얘기를 하지만 저는 어른들도 마음 따뜻하게 읽을 수 있는 어떤 사랑이 가득 담긴 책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빨강색을 좀 담아갖고 왔었는데요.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혹시 에너지가 많이 다운되셨거나 힘이 없으시거나 마음에 우울감이 있으시다면 오늘 이 빨강색 컬러 힐링 시간으로 좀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